정확한 대장내시경 검사를 위한 쿨프렙산 복용법. 쿨프렙산의 구성품으로는 오백 밀리리터 용기와 A제 네 포, B제 네 포 그리고 가소콜액 두 포가 있습니다. 먼저 오백 밀리리터 용기에 쿨프렙산 A제 한 포와 B제 한 포를 넣어줍니다. 적당량의 물을 넣고 흔들어서 쿨프렙산을 잘 섞어줍니다. 그 다음 물을 오백 밀리리터 표시선까지 채운 뒤 다시 잘 흔들어줍니다. 오전 검사의 경우 검사 전날부터 쿨프렙산을 복용합니다. 전날 저녁 아홉 시에 조금 전 조제한 쿨프렙산 용액 오백 밀리리터를 마시고 아홉 시 삼십 분에 한 통 더, 열 시에 맹물 오백 밀리리터를 마십니다. 약을 마신 뒤 최대한 많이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. 주무시고 일어나서 검사 당일 오전 다섯 시에 쿨프렙산 용액 오백 밀리리터, 다섯 시 삼십 분에 한 통 더, 여섯 시에 맹물 오백 밀리리터를 마십니다. 물까지 다 마신 뒤에 가소콜액 두 포를 먹습니다. 다음 표와 같이 검사 전일 아홉 시부터 삼십 분 간격으로, 검사 당일 다섯 시부터 삼십 분 간격으로 드시는 겁니다. 현재 화면을 캡처해 두셨다가 참고하시면 됩니다. 오후 검사의 경우 검사 당일 오전 여섯 시에 쿨프렙산 용액 오백 밀리리터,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통 더, 이 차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쿨프렙산 오백 밀리리터, 아홉 시에 한 통 더, 아홉 시 삼십 분에 물 일 리터를 마시고 가소콜 두 포를 먹습니다. 약을 마신 뒤 최대한 많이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. 현재 화면을 캡처해 두셨다가 참고하시면 됩니다. 수면 내시경이란 마취 상태가 아닌 의식이 있는 진정 상태, 즉 반수면 상태를 말하며 검사의 협조를 위해 묻는 말에 답을 하고 몸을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. 검사 후 집중력이 떨어지고 최소 두세 시간 동안은 약물의 효과가 지속될 수 있으므로 운전이나 세밀한 주의를 요하는 작업은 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검사 후 복부 팽만감이 있을 수 있으나 대부분 자연스럽게 좋아지므로 안심하셔도 됩니다.